자, 제가 에그를 사고 왔는데 이 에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것만 사고 왔는데 돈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에그를 어떠십니까? 음, 제 가게에다가 심어야 되겠어요. 자, 다섯 시간이 남았고 다섯 시간 육 분 삼십 초. 대나무를 타면은 이렇게 쉽게 올라갈 수 있는데 제가 그 생각을 못 해가지고 제가 참 이상해요. 대나무를 타고 저는 올라가지를 않거든요. 음, 이렇게 하고 저기 코코넛 안 딴 게 있네요. 아! 떨어졌. 이것도 세일에 팔아가지고, 근데 시드 옆에 뭐가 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슉. 음, 오! 오! 살까? 아, 못, 어, 되네, 돈이? 돈이 돼요. 지금 시드 옆에 거기에 뭐 좋은 시드가 팔아가지고 샀습니다, 다. 자, 일단 이 시드는 여기다가 슉 해주고, 와, 이거는 공작새가, 이 공작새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에 놔둘게요. 걔는 근데 여기를 좋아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이렇게, 오, 네 개야? 나 많이 얻었다. 시드로 가서 좋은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어, 아직도 코코넛이 있네요. 코코넛은 안 살려고 하는데 자꾸 신경이 쓰여서 이제 시드가 안 갈 겁니다. 제 집에서 돈을 더 얻을 수 있는 것을 방방이 타면서 다 찾아볼 거예요. 또는 대나무 타고서. 저건 아직도 안 자랐네. 자, 이 에그에서 어떤 애, 동물이 나올지 참 궁금해요. 전 참고로 어, 그 뭐냐, 좋은 게 나오면 좋을, 좋을 것 같은데 그럴 일이 절대 없죠.
저는 여기까지 갈 겁니다. 얘를 뒤집어야 되겠어. 이렇게 하고 제 밭은 이제 좀 더러워질 거예요. 버섯 때문에. 여기 자리도 좀 만들어놨는데 제가 언제 여기다가 다 얘가 없을 때 얘랑 어, 여기다가 심었거든요. 버섯을. 그때 너무 더러워서 다 치우고 또 다시 여기다가 이번에 설치를 했습니다. 제가 너무 여기만 쓰기 때문에 여기에도 설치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길 예정이고, 제가 어제 보리 요거트 먹여줄 때 어, 벌써 그 조회수가 삼십팔 회가 나왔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죠. 일단은 이거를 따주기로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어떻게 올라가냐. 여기 바로 제 앞집을 바로 안 보이게 할 거고, 그쵸? 그냥 대나무 타고 올라가. 저 타워를 할 건데 어떤 타워를 하면 좋을지 생각 중인데, 뭐 트롤 버튼 타워나, 아니 타워나 이런 거를 하려고 하는데, 어, 그래가지고 트롤 버튼 타워나 아니면 또 무슨 타워였지? 월업, 깨면 월업 좀 하는 타워를 할 예정인데, 무슨 타워가 더 좋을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 타워를 어, 투표를 해가지고, 아, 투표를 댓글에서 어떤 타워를 제일 하면 좋을지 댓글을 달아가지고 어, 더 많은 거에 이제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한 게 있는데, 제가 인형계에서 오게티를 조금 많이 한 것 같은데 아닌 걸 수도 있고 저도 잘 몰라가지고 일단 이거 먼저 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은행나무 같은 거네 얘는. 오, 아까 이것도 있었죠? 오, 얘는 이런 거고. 돈이 어느새 십만 원이 됐어요. 자, 이거는 여기다가 얘를 여기다가 여기는 대나무도 떠야 되니까 여기다가 제가 여기에 막 저랑 친추한 사람들이 오면은 음, 이렇게 가게 놀이를 하면서 하긴 하는데 어, 이렇게 노는 것도 있고 음? 길막 좀 한번 해봤는데 어, 엄청 쉽게 열로도 갈 수 있네요. 여기도 다 막아야 되는지. 일단 전 얘를 다시 옮겨주고 이렇게 해주고 응, 이상하네. 다시 에그 쪽으로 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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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돈을 얻어야 되는데 돈을 못 얻어요. 어떻게 얻는지를 몰라요. 이거를 다 팔면은 얻을 수 있지만 저는 그렇지 않을 건데 이렇게 할 거예요. 슈, 슈, 슈. 아! 코코넛 따기 참 힘드네. 천천히. 스리님은 타워를 되게 잘하시던데 너무 부러워요. 저도 스리님을 알고, 알고 구독도 해서 돈이 십만 원이니까 빨리빨리 돈이 들어오면 좋겠다. 지금 음, 어디냐? 리더보드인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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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여긴 지금 뭐가 아마 없을 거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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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이건 그네고, 그네고, 여긴 수욕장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냥 목욕탕이고, 그리고 목욕하고 나서 배고플 때 여기 와가지고 이제 뭐 주는 거고, 제가 사장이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생각한 게 있는데, 일단 실내에 가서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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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좋은 게 없네. 뭐 보여주려고 했는데. 네. 다시 에그로 가가지고 에그 상점으로. 어? 어. 버섯 따야 되겠다. 버섯 먼저 따고 에그 상점으로 가겠습니다. 이야. 다음은 잠시만요.
이제 에그 상점으로 가가지고 어 에그 상점으로 가서 뭐 살 게 있는지 보고 오려고 합니다. 자, 에그 상점으로 빨리빨리 가야 되는데 에그 상점으로 빨리 가야 돼. 빨리 일 인칭에 에그 일 인칭 하면 안 되구나. 제가 아까 산 거죠, 이 에그가. 여기를 볼까요? 어, 여기엔 지금 딱히 좋은 게 없네요. 일단 얘가 제일 좋은 거라 제가 보기엔. 일단 벤치 같은 거를 하나 샀고, 그리고 오, 거래 티켓인가? 그거 또 있네요. 난 이제 벤치 같은 거를 이제 설치를 할 건데, 여기 바로 뒤에다가 설치하는 게 좋겠죠? 이 벤치는 사람들이 여기서 대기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그 벤치인데, 근데 내가 왜 넘어졌지? 내가 왜 넘어졌지, 진짜? 이렇게 조절을 하고 됐다. 여기 앉을 수 있어요. 근데 대기를 못하는 사람들은 대신에 제가 이 의자를 갖다 드릴 거예요. 이 의자도 대기 의자여서, 자, 어, 어디다 설치하지, 그 의자는? 통나무 의자는 그냥 여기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통나무 의자가 맞나? 통나무 의자 아닌 것 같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